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벤츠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GLS 오백 포매틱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이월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사고 걱정 없이 보실 수 있는 깔끔한 컨디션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 외관 색상 블랙 색상의 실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최상의 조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부터 보실게요. 이 차량은 그릴 가운데로 보시면 라이더 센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크롬과 블랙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본네트 lid부터 전면부 유리까지 스톤 칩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과 사천사백 씨씨 브이팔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출력 또한 굉장히 좋고요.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대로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펜다, 도어, 뒤 휀다까지 광택 상태, 도장 컨디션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전체 타이어 모두 굿이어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에이엠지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네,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이어서 보시는 대로 미러 틴팅으로 틴팅 시공 또한 잘 들어가 있고요. 크롬 몰딩, 워터 스팟 없이 깔끔한 모습과 전 좌석 모두 ghost closing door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에스유브이라서 차체가 높다 해도 걱정 없으신 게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어서 불편함 없이 용이하게 탑승이 가능하시고요. 뒷 타이어 휠 컨디션, 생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뒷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뒷 타이어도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박시하면서도 웅장한 느낌의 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겠는데요. 트렁크 lid부터 범퍼 라인 모두 도장 컨디션 깔끔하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 전 차주분께서 매트까지 깔끔하게 부착을 해주셔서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잠깐 누워있을 수 있는 공간성 보실 수 있겠고요. 이 차량은 삼 열이 존재하는 차량이라서 총 칠 인승 탑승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삼 열 틸팅 버튼으로 손쉽게 틸팅 가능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삼 열 컵 홀더 사이드 쪽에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도장 컨디션 전체적으로 광택 상태 잘 살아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부분 부분 피피에프 시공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조수석 쪽 뒷타이어 휠 컨디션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앞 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이렇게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실내 공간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은 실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가죽은 데지뇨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 질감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쪽부터 실내 라인까지 가죽과 우드 트림의 마감으로 한층 더 럭셔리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계기판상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십이만 팔천삼백사십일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레버와 오토 와이퍼 레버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인치 정도 되는 디스플레이 화면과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직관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프론트 에어컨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컵 홀더가 냉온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냉온 기능이 들어간 컵 홀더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차고 조절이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 벤츠 순정 블랙박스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일 열 공간 간단하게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 열 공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열 공간 한번 와봤는데요. 이 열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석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센터 쪽으로 보시게 되면 개별 공조기 버튼과 이 열 열선 시트 버튼 삼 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후석 리모컨도 모두 보관 중입니다. 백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제가 앉았을 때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여유 있는 공간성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자, 오늘 만나보시는 차량 벤츠 GLS 오백 포매틱 차량인데요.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 중인 매물 중에서 최저가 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과 금액 앞으로 가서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GLS 오백 포매틱 차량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천십팔 년 등록에 이 차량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 색상 블랙 색상의 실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최상의 조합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신차가 일억 사천 가까이에 출고됐던 차량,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삼천구백구십구만 원에 삼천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현금 할부, 고객님 타시던 차량 대차 모두 가능하시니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검차, 계약, 출고, 사후관리, 장거리 탁송까지 꼼꼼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조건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믿고 보는 도은차야 매일매일 새 차 같아. 여성딜러 꼼꼼하게 미소로 길을 밝혀줘. 믿고 봐도 차 중고차도 반짝반짝. 믿고 봐도 차 여기서 시작해봐.